안녕하세요, 수시예입니다. 여러분은 군주 온라인을 하고 계시거나 하실 예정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군주 온라인을 하려고 준비 중에 있으신가요? 오늘의 주제는 이십사 점 칠육 버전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구일 정기점검 패치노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우선 새로운 이모티콘이 삼 종 추가되었습니다. 새로운 이모티콘, 그 지난주에 가위, 가위바위보가 추가됐는데 새로운 이모티콘이 이렇게 추가되었습니다. 어, 이것들 계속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금 컸으면 좋겠네요. 다음 최대 레벨, 말도 많고 탈도 많던 만렙이 확장되었습니다. 만렙이 삼백오십까지 확장되면서요. 이제 기술 스킬 레벨도 이제 경험 스킬이 백십에서 백이십으로, 소환 영웅의 영웅 강화 등급이 육십에서 칠십으로 올라가서 백이십 퍼센트에서 백사십 퍼센트가 됐습니다. 근데 그러면 대길이랑 이사부, 언년이도 이제 오십에서 육십으로 올려줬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만경을 초과한 경험치가 스킬 경험치를 만경 경험치로 수정했다고 하는데, 이게 여기 소환 영웅들은 이 점 육오, 이 점 육 조로 적용이 됐는데 일반 유저들은 이 점 오로 이제 만경이 아닌 걸로 적용이 됐다는 말이 있어가지고 이 부분은 좀 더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신규 장비 해왕 세트가 추가됐습니다. 이제 삼백이십 대 세트고요. 파란색이입니다. 이거 이펙트를 여기서 좀 보여줬으면 좋겠는데 파란색 도는 거 보니까 이게 그냥 청익세처럼 생겼어요. 투구가 청익 투구 같이 생겼고, 망토만 뭐랄까 되게 그 리그 오브 레전드의 자야 망토 같은 게 하나 추가됐는데, 이 망토는 보스가 주지 않고 제조로만 만들 수 있습니다. 현재는 아마 망토 제조를 만든 게 이제 보스를 뭐 추가하기 전에 그런 거 만들라고 만든 것 같아요. 세트 효과 보시면은 아직 의복 시너지가 없기 때문에 체력이랑 마력 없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레벨이 확장됐으니까 신규 필드 고려섬이 추가되었습니다. 남이 옆에서 들어갈 수, 남포 옆에서 들어갈 수 있고요. 어, 들어가면은 순간 이동도 되기 때문에 어사패 쓰고 들어가서 구경해 보시면 되는데, 여기 몬스터들이 잘 뭉치지 않아서 검마법 사냥하기 힘들다고 말씀들을 합니다. 그리고 아마 화방술도 좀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평타가 편해진 것 같아요. 검이랑 총이 좀 많이 좋아진 게 아닌가. 뭐 도끼도 그렇고 계속해서 평타 패치를 한다 했더니 마공 사냥하기 힘든 사냥터를 만들어 버렸습니다. 근데 아직은 얘네들이 레벨이 삼백이십, 삼백이십오 렙이니까 삼백삼십까지 사냥하라고 만든 던전이거든요. 추후에 삼백사십까지, 삼백오십까지 하는 던전들이 나올 거니까 그때 돼서 마공들이 다시 좀 좋아질 수 있도록 패치 될 거라 한번 믿어보죠. 경쟁 던전에 나오는 몬스터가 이제 썸머하고 서머 고래에서 이제 고려 집게 구리대기랑 고려계 복서로 바뀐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추가 아이템이 나온다고 하는데 얘네들 아직 그 몬스터 정보는 안 나오거든요.
그 필드 정보만 나오고, 그래서 몬스터 정보가 없어가지고 좌표 잡기도 조금 힘들고, 어, 뭘 주는지도 계속 먹어보면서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할로윈 캔디 이벤트가 시작되었고요. 환단 초기화됐고, 이제 파티 케이크가 삭제됐습니다. 파티 케이크 한 주만 더 쓰게 해줘서 좀 신던전에서 쓰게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조금 아쉽네요. 그 다음에 버그 수정 및 개선 사항입니다. 마법 개편. 일부 마법 성능을 개편하였습니다. 신규 상태 이상인 출혈이 추가됩니다. 또 추가되었습니다. 좀 뭐 하나 안정화 좀 시키고서 추가해주면 좋겠는데, 뭐 이상적인 속도로 운영자님들이 열성을 가지고 하고 있으니까 일단은 최대한 바라보죠. 하지만 또 오류가 계속 생기고 있는 거는 계속 수정해주고 계시니까 네, 믿고 바라보겠습니다. 좀 긍정적인 방향으로. 출혈, 광폭타랑 흡성대법술의 효과가 증가되고요. 그럼 도끼한테서 터지겠죠? 그리고 이동 속도가 십 초간 십 퍼센트 감소합니다. 단타에 십 퍼센트. 활은 열 발 쏴야 되는데, 네, 활 아마 깊은 상처 조금 올려주지 않을까요? 활 깊은 상처를. 요걸 차라리 깊은 상처로 바꿔주지. 조금 아쉽네요. 네, 그 다음 반격. 마법력을 십, 소화기관에 일 소모하도록 변경됩니다. 검마법 할 때 진수성찬 만약에 안 쓰시면은 약과 같은 거 지속적으로 먹지 않으면은 이제, 어, 배탈에 걸릴 수 있습니다. 광폭타 마법력을 일, 신경기관 일 소모하도록 변경됩니다. 신경기관이 두통이죠. 이제 광폭타 터질 때 두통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흡성대법술 할 때 순환 또 터지니까 잉어찜이 쪼렙일 때는 좀 어리, 많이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진수성찬을 좀 강요하게 되는데, 평타들을 쓰라고 평타 패치를 해주는 건 좋은데 밑에 편전도 그렇고 평타 패치를 해주고 평타 쓰기 쓸 때 좀 더 신경 쓸 걸 많이 만들면서 귀찮게 만들고 있습니다. 좀 편의성을 나아지게 하는 게 아니라 신경 쓸 게 많게, 먹을 음식거리가 많게, 버프를 최소화해주는 게 아니라 버프 개수를 자꾸 늘리게 해주는 걸로 봐가지고요. 아마 조만간 요런 캐시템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새로운 프리미엄이죠. 상태 보존 프리미엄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어, 한 달 동안 뭐 일주일 동안 그 뭐시여 배고픔 수치가 닳지 않고 상태 기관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뭐 이런 패치, 이런 템이 추가되지 않을까도 고민해봅니다. 광폭타 버그가 이제 버그라고 하기보단 잘못 패치된 부분이었죠. 이제 기타 효과 발동, 즉 독에도 터지고요. 범위 공격이 터지던 게 이제 곧 도끼 공격 시에만 발동되도록 변경되었고요. 이제 이 점 오 범위 내에서 쳐가지고 이제 무한대로 치던 것이 이제 범위 삼에 가까운 세 명만 공격하도록 바뀝니다. 그럼 즉 세 명 한정 이제 뭐라고 해야 되죠? 그거 추가타가 된 거죠. 근데 피격된 적이 추격하지 않던, 그 저를 적으로 인식하지 않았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좀 뭐라고 해야 되지? 가까이 오지 않아가지고 귀찮았던 부분이 있었는데 그 부분 해결됐고요. 범위 판정이 엄청나게 넓던 거 해결되었습니다. 편전 공격할 때마다 소모되는 거, 그리고 기준보다 넓게 적용되던 문제를 해결하였다는데, 글쎄요, 이거 굳이 이거는 조금 애매하네요. 사실 활이 이것 때문에 그나마 좀 살, 숨통이 튀었는데 얼마나 좁아졌는지는 이 주중에 계속 쓰면서 추가하겠지만 어, 이전 범위도 괜찮았는데 조금 아쉽습니다. 그리고 도제도결, 변경 전에 마법력 소모 백이십이었는데 변경 후에 마법력 소모 백이십에 스킬당 영 점 일 퍼센트 추 증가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즉 이제 삼백 스킬이면은요, 삼백 스킬이면은 삼십 퍼센트 증가해가지고 이제 올라간다는 거죠. 즉 아니죠. 삼백 퍼센트면은 맞나요? 십 퍼센트? 십, 이십? 네, 그렇죠. 삼십 퍼센트 증가한다. 이 마법력 소모가 증가한다는 거예요. 버프 스킬이. 제일기공도, 제일기공은 이제 처음 마법 소모는 줄었는데 이제 스킬당이, 스킬당도 줄어가지고 조금 이제 덜 달게 만들었고요. 그리고 흡성대법술이 출혈 상태의 적 위에 출혈이 추가되면서 출혈 상태의 적에게 회복량이 증가하고 체력 회복량은 오십 퍼센트를 초과하지 않도록 바뀝니다. 그리고 폭염운석술이 선제 유폭술로 바뀌었습니다. 활도 폭염운석술, 도끼도 폭염운석술이었는데 도끼 기술을 선제 유폭술로 바뀌었고 피격 시 높은 확률로 출혈을 거는 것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선제 유폭술을 거 때리고 공격을 하라는 거겠죠. 근데 이제 검도 사실 감전이 검, 검성 신기술에 붙어 있는데 검성 신기술 잘 안 쓰거든요. 사실 조금 애매합니다. 근데 이게 공성 때 쓰인다는 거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 방 맞아서 출혈이 걸리면 십 퍼센트 감소합니다. 활은 열 발 때려야 되는데 네, 그 부분으로 좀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무영신탄 지속시간이 십 분으로 변경되었고요. 마법 소모가 백이십에서 이제 초당 일 퍼센트 증가로 해서 마법 소모가 더 됩니다. 그리고 이제 무영신탄이 그 추가됐습니다. 다른 거 그대로 있고 사거리 늘어난 그대로 있고 근력과 순발력이 총술 레벨만큼 상승하는 추가 효과가 추가됐습니다. 광속연사술, 이제 마법력 소모 처음에 크게 만들고 뒤에 추가되는 걸 적도록 바꿨습니다. 뭐 저는 이게 이제 원래 삼십 퍼센트 되기 위해서 백 스킬이 필요했는데 이게 삼백 스킬로 바뀌었다 이런 걸로 봤는데 이런 게 아니라 그 마나 소모량이 좀, 어, 조금 조정된 거이기 때문에 별 의미가 없습니다. 사실상 마나 다는 건 의미가 없죠. 총 같은 경우 특히나. 게임가드 윈도우 십일 호환성 업데이트. 윈도우 일레븐 쓰시는 분들 잘 안된다고 했었는데 이제 조금씩 호환이, 호환성을 업데이트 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tooltip 개선, 장비창의 세트 효과를 확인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이게 그냥 구버, 이거 보기 힘드셔서 그냥 구버전 보시는 분들 계시는데 Alt O 누르셔가지고 새 tooltip 보기 하면은 이걸로 나옵니다. 근데 일부가 미적용돼가지고 널로 보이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들도 이제 수정해주, 차후, 추후에 수정해주지 않을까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여기 인게임 화면 요거 해룡 해왕 세트 인게임 화면에서 이제 저기 외형 변경술에서 미리 보기 할 수 있잖아요. 미리 보기 할 때 좀 투구만 쓰고 나오는 거 전부 다 다리가 투구 쓰고 있는 모습으로 나오는데 요렇게 요것도 아마 요청해서 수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 오늘의 패치 내용은 이 정도고요. 어, 추후에 이제 이 패치 내용들 플레이하면서 이것저것 발견한 부분들 어, 영상으로 계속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웨이요 와이요 모험의 나라로 어웨이요 와이요 군주의 나라로 떠나요.